안녕하세요. 난초랑입니다. 오늘도 버섯보다는 산에 난초를 보러 왔죠. 오늘은 날씨가 지금 비가 한 방울씩 떨어지죠. 여기에 원래 이렇게 난초가 많이 있었나? 오늘은 제 난실에서 가장 상석을 차지하고 있는 개체들이죠. 홍두소나 복두소를 기대하는 환엽이죠. 근데 누가 봐도 동그란 꽃이 필 것 같은 그런 개체가 나오는 산지고요. 거기에 이제 무늬 든 개체들도 나오죠. 신화는 작은 없이 아주 맑게 올라오는 그런 개체가 나오는 밭자리 되겠습니다. 이제 이 밭자리도 공개를 했죠. 그 뒤로 쑥대밭이 됐지만은 그래도 심심찮게 종자목으로 한 개씩 나오긴 합니다. 추석 전에 마지막으로 나와 있으면 좋고 없으면 말고. 그리고 내일부터는 진짜 이제 버섯을 찾아다녀야 되겠죠. 아무튼 좋은 개체 만나면 영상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지금 비가 내리네요.
어제 저녁에는 9시에 비 온다 했고, 오늘 오전, 오늘 새벽에는 12시, 낮 12시로 바뀌었던데 9시부터 비 오네요. 아, 우리나라 기상청 일 너무 잘하죠. 여기에 지금 예전에 단엽이라고 하기에도 뭐하고 아주 진짜 작죠. 단엽은 단엽인데 무늬 단엽도 나오고 그러는데 여기에 뭔가 하나 나와 있습니다. 단엽은 아닌 것 같고요. 이거 원래 무늬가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단엽인가? 아무튼 밭자리 와가지고 처음 보는 개체네요. 일단 눈에 보였으니까 체포. 참고로 여기서 나오는 난초는 키가 2cm 밖에 안 됩니다. 일단 비가 줄기차게 내리고 있는 가운데요. 봄 밭자리에 와가지고 두 번째 개체죠. 와, 여기도 난초가 있네. 얘는 민출이고요. 그냥 좀 확대를 해가지고 아, 쟤도 좀 수상적긴 한데 무늬가 안 들었네요. 종자는 맞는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어둡죠? 아, 올해 와가지고 제대로 된 거죠. 일단 산반 무늬는 들었는가 안 들었는가 모르겠는데 밭자리 빨간 꽃 기대난초죠. 동그란 거. 얘는 서산반이 맞는 것 같네요.
오늘도 와가지고 못 보면은 발끈을 했는데 특 A급 종자입니다. 특 A급 종자죠. 누가 봐도 두화가 필 것 같은. 와, 얘들이 좀 확대를 해가지고 산반이 안 든 것 같네요. 약하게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얘는 산반이 있는 것 같습니다. 특 A급 환엽, 환엽에 무늬가 뜨는 그런 종자 되겠습니다. 아, 비가 제법 내리죠. 계속. 여기에는 지금 밟혀가지고 밑자리가 그 환엽 종자가 맞는 것 같긴 합니다. 아, 오늘 생각지도 못하게 성촉을 두 개나 봤죠. 와, 한 20일 정도 누구 안 왔나? 아, 이제 이 영상을 보고 며칠 뒤에 와가지고 일을 또 열심히 하겠네요. 이놈도 일단 체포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비가 갑자기 미친 듯이 퍼붓네요. 오늘 일단 산행 온 목표는 달성을 했으니까 하산하면서 난초가 있으면 보면서 영상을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진짜 비가 들이붓는데요.
예전에는 여기에가 노란 서단엽이죠. 키가 정말 작은 개체들이 상당히 많이 있었었는데 한 사람 가르쳐줬더니만 <laughs> 예, 소나무 뿌리 다 나올 정도로 파고 생강근까지 다 주워갔죠. 난초가 없네요. 이거 난초인가? 우와. 오늘 산행 영상 여기서 이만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